아, 선생님, 늦어서 죄송해요.
아, 오셨어요? 아니요.
뭐 재밌는 거 하고 계셨는가 봐요?
핸드폰으로 놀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선생님 핸드폰 너무, 너무 잘하시는 것 같은데, 아, 활용을 어떻게 하고 계세요?
네.
스마트폰 잘 모르는데, 저는.
지금은 핸드폰으로 열심히 친구들 밴드에서 사진을 <laughs> 보고 놀고 있었습니다. 그냥 핸드폰으로 컴퓨터가 없어도 핸드폰으로 모든 업무를 할 수 있을 업무가 아니라 제 개인적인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음, 어, 그래요? 뭐, 어떤 거 하세요?
은행 뱅크나 그다음 뭐 보험 대출, 그다음에 메일, 카페, 페이스북, 거기에다가 밴드, 카스, 카톡.
네, 네. 음.
근데 게임은 아직 하지는 잘 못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선생님 굉장히 활용을 잘하고 계시네.
이제 좀 잘, 예, 아직은 좀 젊어가지고, 예, 예.
아, 예. 아, 그러면 선생님 그렇게 활용하시면 스마트폰 하는 시간도 굉장히 늘어나고 할 텐데 선생님은 어떻게 뭐 업무에 지장 같은 거 없으세요?
예. 저는 학교에서는 아예 3G를 꺼놓고 있어가지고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안 쓰고 그래서 요금제를 제일 저렴한 걸로 신청해가지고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쓰지 않고 집에 딱 도착하는 순간 대문 열면서 와이파이 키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음.
대부분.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아, 선생님 그래도 적절하게 스마트폰을 활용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저희 자녀는 굉장히 좀 스마트폰을 많이 쓰는 편이라 그게 좀 걱정이 되거든요.
음, 예, 예,
근데 선생님 자녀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아이를 적절하게 이렇게 스마트폰을 활용할 수 있도록 적절하게 조정하는지 그게 궁금해요.
예. 음. 지금은 이제 아직 어린애는 제일 저렴한 데이터 요금을 해가지고 초등중생들은 뭐 11,000원짜리로 사용하고 있고 고등학생도 16,000원짜리 이렇게 해가지고 와이파이가 아니면 스마트폰 인터넷이 안 되게끔 연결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쓰고 있는데 현재는 데이터를 올려달라고 많이 시위를 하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
음.
그래서 집에서 거실에 있는 와이파이를 켰을 때만 스마트폰이 되게끔 해서 통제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우리 애 같은 경우는 좀 데이터 무제한이어가지고 사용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음, 음.
그래서 뭐
애들의 로망이 무제한입니다. <laughs> 무제한 데이터.
사실은 뭐 밥을 먹을 때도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고 또 저녁에 잠잘 시간에도 이불 속에서 스마트폰 가지고 뭐하니?
예. 음, 맞아요. 예, 예.
그러면 얼른 이불을 탁 뒤집어 쓴다거나 그러다 보니까 아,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
음,
그래서 아, 스마트폰이 좋긴 하는데 선생님처럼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우리 자녀가 좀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사용하다 보니 걱정이 굉장히 많이 되거든요.
음, 음,
그럼 그 조절하는 방법이 좀 다양해야 될 텐데 사실은 제가 그거를 좀 못하고 있어요.
맞아요. 음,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떻게 해야 아이가 좀 조절을 할 수 있을까요?
음. 저는 제가 잘 조절을 못한 관계로 일단 데이터 요금제로 <laughs> 협박을 해가지고 조절하는 거 요금제 낮게 하고 와이파이를 끄고 있게 하고 이런 걸로 하고 밤에는 거실에다 핸드폰을 놔두고 모든 가족이 거실에 핸드폰을 다 놔두고 자는 걸로 이렇게 현재 이것만 하고 있거든요.
아, 데이터 요금제. 예. 음. 아,
근데 한 번씩은 애들하고 같이 너 뭐 하고 노냐 하면서 네 게임도 같이 해보자 이렇게 게임도 같이 한 번씩 하고 친구가 자주 이제 저희 자녀들이 자주 보는 자녀들 페이스북 그런 것도 나도 누군지 한번 봐보자.
같이 하고. 음,
네 친구 누가 있냐 이렇게 보는 경우 있고 또 한 번씩은 친구들끼리 자기들이 하는 밴드를 소개해주라고 하면 좀 싫어하기도 하는데 보고 그래서 이제 가족 밴드 안에서 별로 대화가 안 됐을 때는 서로 메모 같은 거 남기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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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 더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가족들끼리 핸드폰을 놔두면 서로 비밀번호나 패턴을 걸지 않고 각자 핸드폰을 네 거 뭐 하나 보자 이렇게 그 카스 같은 경우는 뉴스가 계속 새로운 친구들 올라오니까 네 거 한번 보자 이렇게 하면서 비밀번호를 걸어놓지 않는 것도 서로한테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음, 음,
하면 같이 사용하는 게 비밀번호가 걸리는 순간 뭔가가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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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집은 다 비밀번호를 걸었는데 그것도 조금 생각해 볼 일이네요.
그래서 예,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그거는 조금 저에게는 이제 많은 모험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비밀번호를 오픈하라고 하면은 좀 굉장히 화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서로 같이, 예, 예.
그러니까 애들이 그런 게 있는데 저희는 그래서 다 비밀번호 없이 야, 뭐 좀 보자.
음,
그러면 아빠 내 걸로 보세요. 엄마 걸로 좀 봐라. 막 이런 식으로 같이 해서 뭐 게임 할라요?
음, 음,
그러면 어, 아빠 걸로 해라. 뭐 이런 식까지 현재는 가능해요.
음,
근데 그게 아마 애들이 좀 어려서 가능할 수도 있는 것 같고 고등학교 아이는 스마트폰을 안 쓰니까 쓰다가 안 좋으니까 안 쓰겠다라고 하니 그거를 동생들이 좀 보기도 하고 이래서 그게 좀 가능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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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선생님처럼 그렇게 스마트폰 활용을 적절하게 하니 굉장히 그 건전한 스마트폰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봐주셔서.
네, 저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